사람이 사람으로서 저기 그 신이 없으면은 마땅함을 알지 못하겠다. 그 가능함을 그 저기 그 가당함을 합당함을 알지 못하겠다. 가능, 가당, 마땅, 합당. 요게 저기 사람의 쓰임새가 요렇게 저기 여러 가지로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함을 알지 못하겠다. 큰 수레에 예가 없고 채마구리가 없고, 그리고 작은 수레에 끌채 저기 연결하는 부분이 없으면은 기하이 행지제, 그 어떻게 가는 것이 되겠는가? 기하이 행지제, 그 기가이 행지제, 기하이 행지제. 자, 이것도 넘어갑니다. 자, 그 거무이자 즉 불가행. 이 수레에 위에 그 예와 월이 없으면은 불가이행, 그 수레를 운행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인이무신 역유시야. 사람에게 그 신임이 없으면은, 그 성실성이 없으면은 또한 이것과 같다. 유는 같다는 뜻이에요. 유는 같다는 뜻이고, 여기서 그 이 신을 그 성실로 해도 말이 되고, 그리고 성실이 바탕이 된 믿음으로 해도 말이 돼요. 그리고 요것은 좀 볼까요? 너무 저기 그 건너뛰는 것 같아서. 그 사실 처음에 할 때는 줄거리만 여러분들이 저기 습득을 하면 돼요. 그리고 하려고 저기 그 노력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여기서 조금 더 저기 공부해서 자기 걸로 담아두는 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제가 우선 앞에서 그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뭐 한 5번쯤 저기 되도록 이렇게 저기 그 거듭해서 설명해 드리는 게 이것이 저기 그 토대가 되면 되지, 이것으로 여러분이 실력을 만들 수는 없어요. 여러분이 실력이 되자면은 여러분이 이 글을 보고 온고가 되게끔 옛날 거를 저기 그 연역해서 생각하고 연습하여 새겨서 자기 걸로 만드는 그런 저기 온고하는 자세가 있지 않고는 사실 좀 힘들어요. 그것을 요즘 저기 사람들은 그런 거 하는 것보다 그냥 어디 가서 화끈하고 저기 그 한번 그냥 그 호탕하게 하면 웃을 수 있는 거, 그런 걸 좋아하니까 요즘 사람들 웃음은 그렇게 웃는 호탕한 웃음이 안 나와요. 옛날에 그 우리 선인들이 그야말로 호연지기를 저기 자기 가슴에 품고 그러고 저기 그 웃을 수 있는 그런 호탕한 웃음을 웃지를 못해요. 그 요즘 사람들은 그 저기 그 순간적인 기쁨에서 웃으니까 그 웃음이 아주 저기 간사해요. 그 저기 그것이 이 사람이 그만큼 깊지 못하다는 거예요. 좀 깊은 맛을 보면은 좀 깊은 맛을 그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저기 그 생각해서 자기 속에 깊은 맛을 봤으면은 그 헤헤헤헤 하하하 그러고 저기 그 가볍게 웃을 수가 없어요. 호탕하게 웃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웃지 않고 저기 그 침묵하고 넘어가는, 그걸 저기 안으로 삼키고 넘어가는 그런 저기 그 이 젊은 사람이 바람직합니다. 옛날에 우리 저기 그 고등학교 다닐 때는 그 왜 저기 그 그때는 이 무명 교복을 입었거든요. 그 무명 교복에 이 저기 그 모자 저기 그 이 천으로 만든 모자를 쓰고 저를 다녀서 이 한 3년 쓰면은 이제 그 팔 소매도 이렇게 짧아지고 그걸 저기 그 색깔도 바래가지고 누래지고 그거를 하고 모자는 저기 그 낡아가지고 저기 그 어떤 친구들은 다 떨어진 것도 쓰고 다니고 뭐 그런 식으로 저기 그 다녔는데, 그 당시 선생님들이 얘기하기를 고3쯤 되면은 그 머리에 너무 든 게 많아가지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사유를 깊이 해가지고 그 머리가 무거워서 고개를 푹 숙이고 저기 그 그리고 저기 그 그렇게 저기 그 낡은 교복에 작은 교복에 떨어진 모자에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점잖게 보행하는 그런 자세를 갖춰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 다른 친구들은 그 말 기억 못 하더라고. 나이 들어서 이렇게 저기 그 옛날 얘기를 하다가 그런 말을 던져봤는데 그 고전에 대한 저기 그 사고가 있는 자만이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그 이 그 보행은 저기 그 듬직하게 하고 얼굴빛은 근엄하게 하고 그리고 저기 그 생각이 깊으면은 그 저기 그런 자세가 나오고 모자를 푹 눌러 쓰고 그냥 저기 그 생각하는 게 많은 그런 저기 그 모습을 하는 것도 때로는 바람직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선생님 생각이 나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요즘은 그런 거는 저기 그런 정서는 아예 없죠. 젊은이들. 그런 정서가 때로는 필요도 합니다. 자, 신은 인생지본. 신은 바로 내, 이때는 바로라고 해석하고, 저기 방도 바로, 정도 바로, 그 저기 그 바로란 뜻의 저기 그 이 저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신은 그 믿음은 바로 그 인생의 근본이다. 사람 삶의 근본이다. 구인은 불유충. 자, 이게 마음속 깊이 이제 그 가득 찬 거를 충이라 그래요. 아이고, 많이 또 넘어갔네, 그새. 요게 22, 22, 23, 24. 아, 오늘 저희 그렇게 너무 빨리 끝날지도 모르겠네요. 자, 요것이 충이 어디 갔냐? 충이 요것이 오두이죠. 오두이고 요것이 중. 자, 요렇게 하면은 요거 하나는 요 위로 올라간 게 되죠. 그리고 저기 그 요것도 요리 위로 올라간 거고. 자, 그래서 자, 다시 봅시다. 여기서 이제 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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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그 요게 가운데 충과 어디 옷 속에 사람이 마음에 있죠. 그것을 저기 그 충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옷 속에 있는 마음, 옷 속에 있는 요 가운데 요 마음, 그것이 저기 그 정성이고 속마음이고 바르다, 착하다, 알맞다, 그 요게 충이에요. 저희 충으로 기인하지 않는다면 사람의 말이 진실로 진실로 구는 진실로 사람의 말이 그 충으로 기인하지 않는다면 행불천원, 그 행동에 실천됨이 없을 것이고 행동에 말을 실천함이 없을 것이고, 무신실, 그 신실함이 없을 것이다. 자, 그 신은 인생의 근본인데 진실로 그 사람이 그 마음속에 저기 그 정성으로 연유하지 않고 말을 한다면은 행동이 천원 말을 실천할 수 없고 그리고 신실함이 없을 것이다. 피는 저지요. 그 피방, 저것이 바야흐로 자이위가 오부지기하여이, 이거 왜 이렇게 저기 그 어디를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 그 피방자이 위가, 아, 야, 이게 왜 이렇게 됐나 문장이 이게 왜 이렇게 헷갈리냐? 그래서 사람으로서 신이 없으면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여기서 끊고, 그리고 그래서 저것이 바로 이제 저는 차고, 저는 피고 차는 이죠. 저것이 저쪽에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스스로 가한 것이고, 내가 그 부지기 그 알지를 못하고 하여 어째서 그것이 가한지 알지를 못하겠다. 그렇게 한다면은 내가 그 어째서 그렇게 하는 것이 스스로 가한지를 알지를 못하겠다. 대개 인필 유신이 후 가행, 그 사람은 반드시 믿음이 있고 나서 믿음이 있은 이후에 그 행하는 것이 가하다. 사람 믿음이 있은 후에 행하는 가 가하다. 근데 이렇게 믿음이 없다면은 어째서 그 가한 것을 어째서 그렇게 해서 가한 것을 알 수가 스스로 그 가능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가능할 수가 없고, 그리고 저기 그 사람이 반드시 믿음이 있고 그리고 난 후에 행동할 수 있고, 유거필 유예월, 그 채마구리와 저기 그 이제 작은 수레의 채마구리 연결 부위 그런 게 있어야 있은 이후래야 그 수레가 다닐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요거는 논어비지라고 그 명나라 때 등림이 쓴 논어 해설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등림이 쓴 논어 해설서는 뒤에 요 부분이 저기 그 좋은 말이 많아서 이때까지도 여러 번 저기 그 활용을 하고 그랬어요. 자, 요거 좋은 말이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신은 곧 인생의 근본인데 진실로 사람들의 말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충, 정성스러운 마음, 그 이제 옷 안의 마음, 요걸 충이라 그랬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하지 않고 행동은 말을 신실하지 않아서 신실함이 없다면 저들이 피, 바로 방, 스스로 가능하라 하더라도 나는 그것이 어찌하여 가능한지 알지 못하겠다. 대저 사람에게 반드시 신실함이 있은 뒤에 행할 수 있는 것은 수레에 반드시 예월, 채마구리, 멍에거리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십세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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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장이 문 13가지, 10세를 10세, 그 열대, 그 10세를 알 수가 있습니까? 자, 이후에 10세를 알 수 있습니까? 그 얘기거든요. 자왈, 인인어 하래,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를 그 인습하였고, 인하여 받아들였고, 요때 이는 인습을 얘기한 거고, 은나라가 하나라의 예를 그 이제 계승해서 받아들였고, 인습하였고, 그 손익을 알 수가 있다. 하나라의 예에서 저기 고칠 건 고치고, 저기 그대로 따를 건 따르고, 그래서 그걸 인습을 해서 그 손해와 이익을 알 수가 있다. 가지야. 주나라는 인어 은예, 은나라의 예를 그 인습하여서 손익을, 그 손해와 이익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가지야. 그 기혹 개주자, 또 혹시 주나라를 잇는 자가 있다면, 주나라를 잇는 왕조가 있다면은 수백 세, 비록 100세 뒤의 일이라도 가지야 알 수가 있다. 자, 이 기록이 있으니까, 요는 이 기록이죠. 기록. 이 기록이죠. 요는 기록이 있으니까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은나라는 그 하나라의 예를 인습하였으니까 그 손익을 알 수가 있고, 주나라는 그 은나라의 예를 인습하였으니까 그 손익되는 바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혹, 또 혹시 계주자, 주나라를 그 계승하는 그 나라, 계주자, 주나라를 계승하는 나라가 있다면 비록 100세 후에라도 가지야 알 수가 있다. 자, 요것도 요 뒤에 저기 그 은나라의, 그거만 얘기하고 갑시다. 자, 그 요임금, 순임금, 그 다음에 우나라의, 하나라의 그 저기 우임금, 요임금, 순임금, 하나라의 우임금, 그 상나라의 탕임금이죠. 상은 은이라고도 그래요. 상은 은나라라고도 그러죠. 상은 은나라라고도 그러죠. 여기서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를 인습을 했고, 그 은나라는 상은 하나라의 예를 그 받아들여서 손해되는 바, 이익되는 바를 알 수가 있고, 주나라는, 그 다음에 은나라 다음에 주나라죠. 주나라. 이 주나라는 은나라를 저기 그 이제 이었으니까, 은나라를 이었으니까 은나라의 체제 하에 자기네들이 저기 그 제도를 보태거나 들거나 했죠. 그랬으니까 요 저기 그 은나라의 예를 주나라가 그 인습을 했으니까, 그 저기 그 인하여 답습을 했으니까 요 주나라도 저기 알 수가 있는 거고, 요 주나라 이후에 그 비록 100세가 지나더라도 그 알 수가 있다. 주나라의 개 연결될 개자거든요. 그 얘기고요.
자, 그래서 그 요임금, 순임금, 그 하나라의 우임금, 그 다음에 상나라의 탕임금, 상이 을이고요. 그 다음에 주나라의 문무주공, 그렇게 계보가 내려가는 것까지요. 아, 이제 2시간이 다 끝났다는 얘긴데, 자, 이것도 그냥 넘어갑니다. 요게 저기 이제 고대에는 그 역법이 어려웠어요. 그 역법에 대한 얘기가 뒤에 저기 그 쫙 나오는데, 그건 저기 그 지금 설명하면은 진짜 저기 그 골 때립니다. 자, 마지막 장이요, 드디어. 자, 견의불위 무용야. 의를 보고서, 자, 의를 보고서 행하지 않으면은, 자, 의를 보고서 그 위, 불이 행하지 않으면은 용기가 없는 것이다. 그 견의 불이 무용야. 의를 보고서 행하지 않으면은 용기가 없는 것이다. 비기귀 제지. 그 귀신이 아닌데 제사를 지내는 것은 아첨하는 것이다. 첨야, 아첨하는 것이다. 비기 귀, 여기서 기귀는 그 이제 자신의 저기 그 귀신이라는 얘기예요. 자신의 귀신이 아닌데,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 귀신이 아닌데, 그 귀신이 자신에게 해당되지 않는데, 그래서 이 기는 이럴 때 기, 이런 식으로 저기 그 많이 표시가 돼요. 이럴 때는 자신의 귀신이 아닌데 제사 지내는 것은 아첨하는 것이다. 자, 견의 불이 무용야. 그 의를 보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용기가 없는 것이다. 자, 그 귀신이 자기에 해당되지 않는데 제사를 지내는 것은 그 아첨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 봅시다.
그 이제 요 상황은 저기서 나온 얘기거든요. 이제 중국은 이제 그 제후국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렇게 제후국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 이제 그 요 땅에 있는 제후는 그 이 저기 그 이 저기 이 제자 이 제나라가 저기 그 강대국이었어요. 춘추시대. 그래서 이 제나라의 요 저기 근방에 여기서 저기 그 있는 그 지방수령이 제나라의 제사가 있으면은 거기 쫓아가서 저기 제사를 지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편안히 살게 가만 놔두라는 얘기죠. 요것이 저기 아첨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자신의 귀신이 아니죠. 여긴 제나라, 이쪽인 노나라 땅인데.